권 5과 본문 6부터 할게요. Smart City. If our homes and devices are smart, why not our cities too? Why not? 뭐뭐는 왜 안 돼? 이 말이죠. 만약 우리 집과 기계들이 스마트하다면 왜 우리 도시는 안 되나? Barcelona is a great example of a city working toward that goal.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하겠다. 그죠? 여기는 엄연히 따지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케이스다. 그죠? Which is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니까 which is working에 요거 날려버리고 바르셀로나는 한 도시의 좋은 예다. 무슨 도시냐면은 그러한 목표를 향해 일하는 좋은 예다. 뭐 노력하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목표가 뭔고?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목표.
아, city.
도시를 향한, 그렇죠.
그러한 city.
스마트한 city, smart city를 말하는 거겠지? Smart city로 향해 가는 거 말한다. In order to improve the efficiency of the city street lamps through IoT technology, a strategy called the Barcelona Lighting Master Plan has been implemented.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중요하죠. 자, in order to 뭐랑 동일하다? 이 똑같은 표현 쌤 한 4개 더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었는데 자, in order to는 우선에 so that 주어 동사로 바꿀 수 있고 똑같은 걸로 in order that 주동으로도 바꿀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in order to로도 바꿀 수가 있고
이게 in order to 아니에요?
어, I'm sorry. <laughs> So as to. 그 다음에 그냥 to 부정사. 이거 전부 다 뭐뭐 하기 위해서다. 그죠? 그 도시의 가로등, 도로에 있는 가로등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뭐를 통한 IoT 테크놀로지를 통한 그 효율성 높이기 위해서 무슨 전략? 바르셀로나 Lighting Master Plan 이라고 불리는 전략이 has been implemented, 실행되어져 왔다. have been pp죠. 이 계획을 실행하는 게 아니라 실행이 되니까 have been pp 썼어요. 그리고 현재까지도 진행되어져 있는 중이라서 현재 완료를 썼다.
Merely 2 years after the plan was first launched, over 1,100 lamps have been transformed into smart lamps equipped with LED lights. 자, merely, 단지, 뭐 한 후? 그 계획이 첫 번째로 launched. 계획 입장에서는 출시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launch된 이후 2년 만에 1100개가 넘는 램프들이 have been transformed, 바뀌어져 왔다. Have been pp 또 나왔다. 그죠? 바뀌어져 왔다. 지금도 바뀌어져 오고 있는 중이에요. 뭐로? 스마트 램프들로. Equipped with LED light. LED 등을 갖고 있는 이 스마트 램프들로 바뀌어져 오고 있다. 1100개가 넘게. 무려 2년 만에. These lamps stay bright when people walk by, but darken when no one is nearby. 이 등등은 stay 플러스 형용사. 자, 뭐 하게 남나면 밝게 남아있어. 사람들이 walk by, 지나갈 때는. But, 하지만 darken, 어두워져. V1, but V2. Dark에 en 붙으면 동사입니다. 어두워진다 라는 뜻이에요. Dark에 en. Dark뿐만 아니라 en 붙으면 형용사가 동사화됩니다. 어두워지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죠. Enlarge. 이것도 큰이라는 형용사에 en이 붙어서 커지다, 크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when no one is nearby, 아무도 근처에 없을 때는 어두워진다 이렇게 되겠죠. 둘 다 복수예요. S라서. 게다가 접속사 형광펜. 게다가 they also serve as free Wi-Fi hotspots and monitor the city's air quality by using sensors. 그들은 또한 자 동사 하나 and 동사 둘. 둘 다 복수로 쓰였네. 그것들은 또한 공짜 와이파이 핫스팟으로서 기능도 하고 또 모니터 감시를 해. 그 도시의 공기 질을 by ing 센서를 사용함으로써. These improvements have enhanced the efficiency of the city and resulted in an approximately 30% reduction in energy usage as well. 이 향상은 이 개선은 향상시켜 와서 뭐의 효율성을, 그 도시의 효율성을 향상시켜 왔고 have enhanced V1 and have resulted 뒤에 생략됐다, 그죠? Have resulted 결과를 낳았지. 여기 보세요. result in입니다. 쌤 result in하고 result from 차이를 설명했었다, 그죠? in은 뒤에 결과가 나와야 돼요. 뭐뭐한 결과를 낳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한 결과를 낳아? 대략 30%의 감소. 에너지 사용에 있어서 뭐 as well 이거 too랑 똑같죠? 역시. IoT is also helping many cities deal with a garbage crisis through waste management sensors. 자, 이번에 또 IoT가 그 가로등뿐만 아니라 어떤 게 있다? 또한 많은 도시가 뭐 하는 걸 돕냐면 help 목적어. 자, 목적 보어로 동원이 왔어요. 뭐를 다뤄? 쓰레기 위기를 대처하는 걸 돕고 있는 중이다. 뭐를 통해서? 쓰레기 관리 센서를 통해서. 자, 도시 측면에서의 IoT는 첫 번째 가로등, 두 번째 쓰레기. These sensors are attached inside trash bins throughout the cities to track how full they are. 자, 이 센서들은 붙어져 있어요. 어디? 쓰레기통 안에. Throughout the city. 이건 내내, 그 권역 내내, 도시 그 통틀어 내내, 도시 그 있는 쓰레기통 안에 그 센서가 붙어져 있어요. 추적하려고. How 이게 일종의 뭐 의문문이라고 보면 되죠. 의, 주, 동. 그것들이, 즉 쓰레기통들이 trash bins라서 they로 받았죠. 얼마나 찼는지를 track 추적하기 위해서. Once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이란 뜻이죠. Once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그 센서가 뭐를 감지하기만 하면 a bin is full 그 뭐야 쓰레기통이 꽉 찼다는 것을 감지하기만 하면. 자, 여기서 that은 접속사 that이에요. 뒤에 완벽한 문장 오죠. 꽉 찼다는 걸 감지하기만 하면 그것은, 즉 이 센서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요구합니다. 쓰레기차를 부르겠죠. 빙. Because of 이거 서술형 형광펜 밀게요.
Because of 뭐 때문에? 이 시스템 덕분에. Because of 중요하죠? 뒤에 명사 왔어요. Because 오면 안 돼요. 이 시스템 때문에 또 중요한 거 나오죠. The number of 이거 뭐의 숫자입니다. 자, 뭐의 숫자는 결국 단수란 소리죠. 그러면 당연히 동사 체크해야죠. 빡빡빡빡빡빡빡. 여기 has 단수 동사 왔죠. 별표. 단수 동사 왔어요. have 오면 망해요. 이 시스템 덕분에 그 garbage truck, 그러니까 쓰레기차가 운행하는, 그럼 괄호 열고 괄호 닫겠죠. 운행하는 이 trip, 여정의 횟수가, 수가 has been greatly reduced, 크게 줄어져 왔다, 이렇게 해야 되죠. 그리고 또 have been pp예요. 이과에 지금 have been pp 시제가 되게 많이 쓰여요. 뭐뭐 되어져 왔다. 숫자 입장에선 줄어져야 되니까 be pp에다가 지금까지 그래왔다. 현재 완료 have been pp. 그래서 따로 꼭 외우고요. 그 다음 요것도 밀어야죠. Not only 딱 나오는 순간 그것도 문장 처음에 나왔다? 무조건 도치죠. 무조건 도치죠. 서술형 형광펜 밀게요. 자, not only 앞으로 뺐어요. 자, 그러면 아니나 다를까 도치가 일어나 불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not only 부정어구를 앞으로 뺐다. 주어가 cities니까 do로 뺐다. 그죠? 부정어구를 앞으로 빼면 도치시킨다고 해서 그냥 save these cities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부정어구 앞으로 뺐을 때는 하다 동사, 일반 동사 그 도치에서는 무조건 do, does, did 앞으로 빼야 돼요. 그래서 이 도시가 많은 돈을 operational cost, 그러니까 이 작동시키는 비용에 있어서 많은 돈을 save, 절약을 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그것들은 less traffic and pollution, 오염도 줄이고 교통도 줄인다. less 덜 만들겠죠. 자, 마지막 본문 7입니다. As we speak, as we speak, 우리가 말한 대로, 아, 우리가 말할 때 conversation about the impact of the IoT are taking place all over the world. Are taking place. Take place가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Happen하고 똑같은 단어도, 그죠? Happening.
또 뭐 있어? Occur. 일어나다, 발생하다. 전부 다 똑같은 단어다. 그죠? Happen, occur. 자, 그러면 as we speak, 우리가 이게 말하고 있는 동안도 뭐가 IoT의 영향에 대한 대화는 계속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뭐 없이, 의심의 여심 없이, 의심의 여지 없이 IoT에 있어서의 이 진보는 삶을 더 make 목적어, 자, make 목적어, 목적 보어로 지금 형용사 온 케이스예요. 그런데 지금 비교급 써서 훨씬 더 쉽다 이렇게 만들었을 뿐이죠. 근데 어쨌든 형용사 와야 돼요. 이걸 뭐 more easily 뭐 이런 식으로 부사를 만드시면 안 됩니다. 훨씬 더 쉽게 만든다. 편하게 만든다. 하지만 접속사 형광펜. 하지만 we should be careful not to get overly optimistic. Optimistic 똑같은 단어 뭐죠? Optimistic 뜻이 뭐예요? 그러면 낙관주의자가 아니라 낙관주의적인, 낙관적인. Positive죠? 긍정적인 똑같은 단어예요. Positive. Negative, pessimistic 이거랑 똑같은 단어고. 하지만 우리는 overly 너무 오버해서 낙관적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Not to잖아요. There are also some negative aspects that we should consider, such as potential issues with privacy and security. 또한 부정적 측면이 있는데 어떤 측면이냐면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뭐 같은 이런 잠재적 이슈들, 뭐랑 뭐 사생활 침해 그리고 안전 같은 그런 이슈, 잠재적 문제들과 같은 그러한 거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측면들이 있다 이 말이죠. 요 that은 그러면 뭐죠? 딱 봐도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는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와요. 우리는 고려해야 된다. 뭐를이 없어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뒤에 목적 없잖아요. If we brush these issues aside, it is easy for our trust in IoT devices to be abused. 자, 여기서 brush, 그 다음 issue aside, brush aside 요 부분 일종의 숙어죠. 옆에 제쳐두다, 즉 무시하다, 제쳐두다. Put aside하고 똑같은 거예요. Put aside.
약이 다 했어요. 바꿔 끼워야 되는데. 자, 요거 접속, 아, 뭐야. 서술형 형광펜 밀 거예요. 자, 만약 우리가 이 이슈들을, 즉 여기서 말하는 이슈들은 이 IoT의 부정적인 측면 말하는 거예요. 아까 뭐 사생활 침해랑 사생활이랑 안전 문제죠. 그거에 대한 걸 무시한다면 it for to 우리의 믿음이 in IoT devices, 이 IoT 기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뭐 될 가능성이 있어? 남용될, 오용, 잘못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 잘못 사용되기 쉽다. 이렇게 되죠. 마지막, 그러므로 접속사 형광펜. 그러므로 it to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자, 뭐 하는 게 중요하다? Opportunities and challenges we will face as we build more and more things to be a part of the IoT. 자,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무슨 기회와 어려움을. 어떤 기회와 어려움? 우리가 직면하게 될 기회와 어려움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As 뭐뭐 할수록 우리가 더 많은 많은 것들을 build 지을수록 뭐로서 IoT의 일부가 되도록 이 말이죠. 우리가 이런 걸 많이 만들어감에 따라서 우리가 직면하게 될 어려움, 기회 이런 거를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요까지죠.
한 문장 남았어요.
아, 한 문장이 또 있다고요? Oh my God. 엥? 결국 after all, 결국 we 우리, not our devices. 그러니까 우리 기계가 아니라 우리가 should be the ones. 그런 존재가 돼야 돼. 무슨 존재? Shaping our future. 우리의 미래를 형성하는, 만들어가는 주체가 우리가 돼야 된다. 여기서는 we를 복수로 받아서 the ones 한 것 같아요. Again.